오늘 주신 말씀 사무엘하 십삼 장 이십삼 절 삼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죄는 저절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. 죄는 저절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. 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주시는, 어, 그 말씀에 따르면 어, 우리가 그 다시 한번 다윗의 인생에, 아니 다윗의 그 가정에, 아니 이스라엘에 이제 큰 위기가 닥쳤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인생의 위기는 언제든지 있습니다. 뭐 그것이 이제 이 다윗의 또 죄 때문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사람들의 연약함 때문이기도 하지만 또 어쨌든 간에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어, 다윗의 가정에 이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죠. 이복 형제인 이제 암논이 동생 다말을 겁탈한 것입니다. 근데 이 겁탈한 일이 있고 뭐 이, 이후에 결국은 그러면 다윗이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가 남아져 있는 겁니다. 아, 우리 그런 얘기가 쉽게 하잖아요. 어, 뭐, 그 물이 엎, 엎질러졌는데 어떻게 하겠느냐. 근데 중요한 건 이 엎질러진 물, 엎질러진 물을 어떻게 하겠어요? 뭐 주워 담을 수도 없는 일이고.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되잖아요. 여러분, 신앙이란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인 것이지 여기에 주저앉거나 뒤에 있는 것들을 곱씹고 앉아있지 않다는 거예요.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잖아요. 뭐 우리 교회가 과거에 어땠는지, 또 그래서 오늘 어떤 삶을 사는지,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을 앞으로 나아가는 시간인 거잖아요. 우리 가정도 우리의 삶도 말입니다. 오늘 다윗처럼 그의 잘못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의 연약함 때문에 오늘 이런 아픔과 어려운 일들을 당하게, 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또 다윗을 인도하셨고 그 사이 사람들을 인도해 나가셨습니다. 아무쪼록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, 내가 있는 그곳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자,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만 이 년 후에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이제 이 년 후다 이런 거죠. 어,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? 이제 앞서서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다말의 사건이 있은 이후에 이제 어, 오라바리, 아, 오라비였던 오빠였던 이제 압살롬이 이제 다말을 이제 그 데려다가 두고 나서 이제 이 년이 흘렸다. 이제 그런 시간 흘렀다라는 얘기인 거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었습니다. 아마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은 굉장히 중요했던 어, 그, 그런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과 다윗을 청하게 됩니다. 다윗은 자기가 무슨 일인지 못 가게 됐고, 근데 이때 암, 그 압살롬이 어, 간청하기를, 아예 암논, 그러니까 형 암논, 반드시 형을 꼭 좀 보내달라. 형들을 좀 보내달라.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간청하니까 아이 뭐 허락을 합니다. 그래서 모든 아들을 그 암논과 함께 이제 이 양털 깎는 이제 행사에 이제 그 다윗이 보내게 되는 거죠.
자, 그런데 이때 압살롬이 이제 미리 그 종들에게 명령을 내려놨습니다. 암논이 술에 취해 있을 때에 그를 이제 암살하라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그 술에 취해 있는 이제 암논은 압살롬의 명령에 의해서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때 이제 소문이 나지 않았겠습니까? 근데 소문이 어떻게 났냐면 이제 모든 아들들을 압살롬이 다 암살했다, 다 죽였다, 이렇게 소문이 퍼진 거예요. 근데 이때 여러분은 그, 어, 그 기회주의자였던 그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기억하십니까? 요나답이 왜 암논이 다말을 가지고 싶어 했었을 때 옆에서 이렇게 그, 어, 악한 꾀를 내가지고 다윗을 이렇게 어, 통해서 그 다말이 암논에게 오게 했었잖아요. 그, 아, 요나단이 이번에는, 어, 요나답이, 요나답이 그 이번에는 그 다윗 옆에서, 어, 그 소문은 진실이 아니고, 이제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실제로는 이제 암논만 죽었다. 그러니까 왕이시여 너무 그렇게, 어, 그 슬퍼하지 말라. 이렇게 위로하는 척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암논의 사건 이후부터 계속해서 압살롬이 죽으려고 계획했었다. 이렇게 이제 이간질을 시킨 겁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자기가 그 악한 꾀를 냈었는데 자기는 책임을 이제 피해가면서 이제, 아, 압살롬을 처음부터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나빴다, 나쁜 사람이었다, 이렇게 몰아가게 만든 거죠. 자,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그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요나답의 얘기를 듣고 보면, 그러니까 지금 압살롬이, 어, 암논의 사건 이후로부터 그, 그 미워하는 마음이 생겨서 그래서 그때부터 암논을 죽일 생각을 했다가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물론 이제 자기 자신이 이제 그것을 피하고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더 어떤 그런 그, 어, 기회를 얻으려고 하는 이 기회주의자적 발언이지만 이것이 결국 사단의 이제 그 악한 꾀인데, 자, 다윗으로 하여금 뭐를 보지 못하게 만들었냐면, 그러니까 다윗이 영적으로 그 어둡게 만들었냐면, 여러분 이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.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. 시작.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? 그러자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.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. 자, 그, 어, 이제 압살롬이, 그러니까 이제 그 암논이 다말을 범하였을 때, 그때 이제 오빠였던 압살롬이 다말한테 뭐라고 그랬냐면, 그 이제 이 자초지종을 물은 거예요. 그러니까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, 암논이 그랬느냐, 이제 그랬다는 거죠. 그런데 그때 압살롬이 다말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, 근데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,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이복 그러니까 형제간이긴 하지만 어쨌든 암논 다말의 오라버니 관계라는 거죠. 그러니까 누이야, 지금은 그냥 좀 잠잠히 있자 우리.
이게 이제 왜냐하면 이 사건이 벌어지면 그 이게 이제 그, 그 다윗에게도 문제가 생기고 이, 이 다윗의 이, 이, 이 그, 그, 그 가정 안에 이제 큰 문제가 된다는 건 어쨌든 다윗에게는 수치고 또 어떤 여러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으니까 지금은 우리 좀 잠잠게 있자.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근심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지금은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은 좀 잠잠게 있자. 어떤 문제가 되지 않게. 그러면 지금은 가만히 있자는 얘기는 이후에는 문제가 해결될 거니까 너무 그렇게 어, 억울해하지 말고 좀 마음을 가다듬고 있자. 그래서 성경 말씀 보면 이에 이렇게 돼요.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어떻게 있었다고요? 처량하게. 그러니까 자기가 이보 오빠한테 그렇게 그 일을 당하고 그 안타까운 마음은 있지만 오빠가 가만히 있자고 하니까 또 이제 이 문제를 잘 해결해야 하니까 그냥 오빠 말을 잊고 있어 기다렸던 거잖아요. 근데 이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압살롬이 이제 암논의 그, 그, 그 일을 두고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거잖아요. 그래서 그를 미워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않았다. 그러니까 이제 마음속에 미워하는 마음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압살롬의 입장에서는 이 사건을, 이 사태를 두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근데 지금 이게 이 벌어진 일 자체는 너무 황당하고 너무 이제 악한 일이니까. 근데 지금은 이제 두고 보자 이렇게 있는 거예요. 두고 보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압살롬이. 이 일이 지금 되어지는 것을 뭐 자기들은 이제 자기들 입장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두고 보고 있었다는 거죠. 근데 동생 그 다말을 보면 볼수록 마음에 미워하는 마음은 점점 이제 커져가는 거잖아요. 자, 그런데 그 오늘 이, 이 말씀을 보면 이십일 절이 결정적인 말씀인데요. 그 일을 두고 다윗이 어떻게 행동하냐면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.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들었어요. 다 들었어요. 심히 노하였다. 이러고 끝나요. 이러고 노하였다. 이러고 끝나요. 무슨 이유에선지 그 뒤에 다말을 불러다가 뭐 위로를 한다든지, 그리고 이 사건의 자초지종을 다말한테 듣는다든지, 아니면 암논을 데려다가 크게 나무라고 그를 벌한다든지 어떤 뒤 후속 조치가 벌어지질 않아요. 분노하고 끝나요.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압살롬이 판단하기에 일단은 누이를 잠잠케 하고 좀 이렇게 근심하지 않으려고 지금은 이렇게 있자. 그럼 이후에 이 이후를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? 지금 이 상황에서는 다윗 왕이죠. 왕인데다가 아버지잖아요. 그럼 어떻게든 이 상황들을 지금 이렇게 마무리를 져야 되잖아요. 뭐 암논을 데려다 줘 패든지, 그리고 뭐 아니면 이제 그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율법적으로는 누가 책임을 져야 되냐면 암논이 다말을 책임져야 된단 말이에요. 그게 이제 뭐 그 이들의 율법에 안에 있으니까 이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어느 조치도 취하지 않고 화를 확 내고 끝난 거예요.
그때부터 여러분 압살롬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생겼대요? 지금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미워하는 마음이 점점 더 강해진 거예요. 그리고 몇 년이 흐른 거예요? 이 년이 흐른 거예요. 여러분, 그 야곱이 에서 형을 속이고 도망했어요. 그리고 이십 년 후에 돌아오는데 문제가 해결된 줄 아십니까? 에서가 이십 년 동안 해결이 됐어. 아우, 다 잊었어. 아니에요. 사백 명 사병 키워가지고 누구 죽이려고 기다려요? 야곱 죽이려고 기다리잖아요. 여러분, 인생사 다 그래요. 얽혀 있잖아요. 절대 그냥 풀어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이 저의 인생이 반드시 다 그렇게 따라와요. 여러분, 오늘 그 일로 인하여서 다윗이 그냥 분노하고 끝냈대요. 자, 보세요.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. 다말은 처량한 채로 남아있어요. 처량하게. 그리고 암논은 죽습니다. 그리고 그 일로 인하여서 압살롬은 도망해요. 그 이후에 이제 압살롬과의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다윗을 가장 많이 닮은 아들이 누구냐면 솔로몬이 아니에요. 압살롬이에요. 결국 압살롬 이 일로 형을 죽이고 도망해서 또 그술에 가서 몇 년을 사냐면 삼 년을 보냅니다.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이렇게 돼 있어요. 사랑하는 아들이었는데 그 다윗의 이어지는 행동으로 인해서 그 아들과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 암논은 이미 죽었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 말씀이 좀, 이, 좀 이렇게 이해 안 되는 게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이렇게 나오거든요. 암논이 죽었는데 왜 위로를 받아요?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다윗은 이 상황들에서 여러분 다윗은 사실 압살롬을 향한 마음이 있는 거죠. 다 죽었어. 근데 압살롬이 남아있는 것만으로도 지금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런데 실제로는 이 압살롬을 만날 수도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은혜 받았다는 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은혜는 우리가 이제 허다한 사랑으로 덮는다고 자꾸 그러니까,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는다 그러니까 자꾸 문제를 덮고 내 안에 있는 죄를 덮고 우리의 상황을 덮는다라고 생각을 하세요. 아니요, 그게 아니고요. 은혜를 받은 건, 내가 구원함을 얻은 건 힘을 다시 얻어서 죄와 다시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는 걸 얘기해요. 내가 사랑으로 구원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어. 그럼 하나님이 야 됐다. 여기 지금 다윗처럼 덮어버리는 거죠. 다윗이 왜 덮었을까요? 염치가 없는 거예요. 다 알잖아요, 밧세바의 사건을. 그러니까 자기가 나서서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쭈삣하고 민망하고 도대체 그럴 그 마음이 안 생기는 거죠. 그냥 분노 확 하고 이렇게 마는 거예요.
그 일로 인하여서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 다윗은 이제 이 일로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이 이, 이때 이 포인트였어요, 사실은. 다윗이 그러니까 암논이 어떻게 할 수 없었다고 치자고요. 또 하나님이 경고하셨잖아요. 너희 집에서 전쟁이 끊이지 않을 거다. 피비린 나는. 이제 시작된 거거든요, 이제. 근데 사실은 언제 끝냈어야 되냐면 엎어진 물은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물을 치워야 될 거 아니에요. 엎어진 물은. 다윗은 이걸 때 치웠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은혜 받았다라는 건 내가 이제 은혜를 받았어요. 근데 우리 가정에 내 인생에 문제가 있어요. 그럼 들어가야 된다니까요. 그 안에 들어가서 우리 표현 저 직면한다 그러거든요, 이거를. 그 다음은 하나님이 해가시는 거예요. 그 다음은. 근데 이후에 이제 다윗은 이 상황을 직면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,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. 구원함을 받았다. 그러면 내 안에 내가 회복이 됐다. 야, 덮고 끝내자가 아니고요. 내가 살아서 이 시간을 통과해 나가야 돼요. 내 안에 문제들이 있어요. 일단 저를 보겠습니다. 제 안에 문제가, 제 안에 죄된 습성이 있고 아니면 내 안에 연약함들이 있어요. 그러면 구원함을 얻었다는 건 내가 정상으로 됐다는 거잖아요. 근데 상황은 변한 게 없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변화받은 내가 그 상황을 내 자신을 뚫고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용기 내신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여러분, 암논 치고 반 죽여놓고 다말한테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압살롬에게 오해를 풀어줬으면 이 일은 이대로 멈춰있지 않고 암살은 벌어지지 않습니다. 예수를 믿는다는 건, 예수를 믿었다는 건 우리가 이 땅에 있는 악과 싸울 수 있는 능력도 생겼고 또 용서할 수 있는 사랑도 할 수 있고 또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또 그런 것 때문에 직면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오늘 주신 말씀으로 다시 한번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신 믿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하나님의 허다한 사랑으로 죄를 덮는다는 건 그 모든 걸 직면할 용기가 생겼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. 예수님은 다 직면하신 거잖아요. 십자가에서. 그 조롱, 하나님으로서 그 죽음의 공포, 하나님과의 단절, 인간으로서 다 극복해내신 거잖아요. 그리고 예수님 뭐라고 해요? 나 따라와 그러시잖아요. 나, 내가 앞서갈 테니까 뒤따라와라. 오늘도 그 예수들을 따라, 따라가 그 주님이 맞이하셨던 그 죽음의 공포, 두려움, 죄, 허다한 것들을 다 이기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하실 수 있어요. 누가 앞서가셨습니까? 예수님이 앞서가셨으니까 다 아실 수 있어요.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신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주님 은혜 안에서 함께 모여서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구하며 나아갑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성경은 또 우리에게 너무나도 또 안타까운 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 그의 보였던 다윗의 모습으로 인하여서 또, 또 자녀들의 그런 삶을 통하여서 또 큰 이제 아픔과 시련의 시작을 보게 됩니다. 그러나 주님, 우리가 주님 안에서 또 그렇게 인도하심을 받고 은혜를 받은 사람들로서 당당히 담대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그 뒤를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서가신 그 길을 따라서 나아가는 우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어떤 자리에 있든 누구와 함께 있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기신 그 죽음의 권세 앞에 이기신 아버지 하나님 그 많은 이들의 그 외면 앞에 이겨내신 그 주님 예수를 따라서 우리도 오늘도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실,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모든 것 주님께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